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주식 알려주는 여자 주식누나입니다. 일월 이십일일 금요일 아침, 우리가 잠든 사이 밤새 미국 증시에선 어떤 일이 있었는지 체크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뉴욕 증시 하락했습니다. 다우지수 마이너스 영 점 팔구 퍼센트, 그리고 에스앤피 오백 지수 마이너스 일 점 일 퍼센트. 캔들이 이렇게 나오죠? 네, 마이너스 일 점 일 퍼센트, 나스닥 지수 마이너스 일 점 삼 퍼센트. 어제도 말씀드렸지만, 어, 계속해서 지금 하방이 열려있는 안 좋은 캔들 흐름 나타나고 있습니다. 이날 뉴욕 증시는 최근 지수 하락에 따른 반발 매수세가 유입되면서 장중에는 이렇게 빨간불을 켜기도 했죠. 반등세를 좀 보여주기도 했었는데 페드 긴축 우려가 지속되면서 장 막판에 하락 전환하면서 이렇게 또 좋지 않은 모습으로 마감되었습니다. 다음 주 에프오엠씨 정례회의를 앞두고 페드의 긴축 우려가 지속되고 있는 모습입니다. 최근 페드의 올해 금리 인상 횟수 전망이 기존 삼 회에서 최대 칠 회까지 늘어난 가운데 삼월보다 이른 시점에 금리 인상에 나설 가능성이나 삼월에 한꺼번에 오십 베이시스 포인트를 인상할 가능성도 커지고 있습니다. 시장에서는 이번 에프오엠씨 회의에서 서프라이즈 첫 금리 인상이 가능할 것이란 전망도 제기되고 있죠. 이에 valuation 부담이 큰 대형 기술주들의 약세 지속되고 있는 모습입니다. 또 한편 제이피모건 자산운용은 페드가 시장이 예상하는 것보다 더 강한 긴축에 나설 경우 기술주가 추가로 타격을 입을 수가 있다고 경고했습니다. 에이치에스비씨는 미국 주식에 대한 투자 의견을 비구, 비중 확대에서 중립으로 하향 조정했죠. 월가 공포지수로 불리는 이 변동성 지수, 빅스 지수죠. 빅스 지수 전장보다 일 점 칠사 포인트, 즉 플러스 칠 점 삼 퍼센트 상승한 이십오 점 오구 포인트를 기록했습니다. 이날 발표된 주요 경제 지표는 대체로 부진한 모습이었는데요. 미 노동부가 발표한 지난주 신규 실업수당 청구 건수는 전주 대비 오만 오천 건 증가한 이십팔만 육천 건을 기록했습니다. 이는 삼 개월 만에 최고치였습니다. 또 시장 예상치 이십이만 건보다도 부진한 수치였습니다. 부동산 중개인협회가 발표한 십이월 기존 주택 판매 건수는 전월 대비 사 점 육 퍼센트 감소한 연율 육백십팔만 건을 기록했습니다. 전년 동월 대비로도 칠 점 일 퍼센트 감소한 수치입니다. 다만 일월 필라델피아 연방준비은행 제조업 지수는 이십삼 점 일을 기록해 전월 대비 개선되는 흐름이 나타났습니다.
그리고 또 중국 인민은행은 사실상 기준금리를 역, 기준금리 역할을 하는 대출 우대금리를 영 점 일 퍼센트포인트 낮춘 삼 점 칠 퍼센트로 발표했습니다. 이는 지난달 금리를 영 점 영오 퍼센트 낮춘 데 이어 한 달 만에 또 내린 거죠. 또한 주택담보대출금리에 영향을 주는 오 년 만기 엘피알도 기존 사 점 육오 퍼센트에서 영 점 영오 퍼센트 내린 사 점 육 퍼센트로 고시했습니다. 국제유가도 한번 체크를 해보겠습니다. 더블유티아이 어, 이 국제유가 좀 미국 원유 재고 등의, 예, 아, 미국 원유 재고 증가 등에 이렇게 좀 약보합으로 마무리되었는데요. 이월 인도분 가격은요, 영 점 영육 달러 하락한, 지금 여기 잡히질 않았네요. 어, 마이너스 영 점 영칠 퍼센트 하락한 팔십육 점 구공 달러에 거래 마감되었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좀 특징적인 거, 장외, 어, 지금 넷플릭스 어, 흐름이 정말 좋지 않죠. 사실상 지금 반도체도 전체적으로 크게 밀리고 있는 모습이었는데요. 뭐 아직까지 반도체는 좀 괜찮으니 좀 지켜보자. 특히 우리나라 반도체 소부장 아직 좀 견고하다라면서 끌고 가고는 있는데, 일단 미국장에서 먼저 한 차례 좀 타격을 입었습니다. 그렇게 되면은 우리나라 장에서도 좀 어느 정도 영향을 받을 수 있다라는 점은 생각하시고, 어, 운영하는 데 있어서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음, 이제 실적 발표 장세잖아요. 넷플릭스가 이렇게 실적을 발표했는데 사실상, 음, 나쁘지 않았습니다. 네, 실적 발표 좋았음에도 불구하고 지금 현재 시간 외에서 마이너스 십팔 점 팔팔 퍼센트 크게 하락하고 있습니다. 이런 걸 보면 아, 진짜 미국장도 지금 실적이 좋게 나오느냐 안 나오느냐가 중요한 게 아닙, 아닌 것 같아서 참 정말 어렵게 하는 장이구나라는 거를 느낍니다. 네, 전체적으로 섹터들 보면요. 뭐 은행주에서 모건스탠리 이제 상승하고 있고, 또 보험주 쪽 괜찮고, 어, 이제 또 실적에서, 실적에 있어서 지금 그래도 어닝 서프라이즈라고 해야 될까요? 괜찮게 나오고 있는 거, 이제 항공 쪽이라는 것도 한번 체크하시면 좋겠네요. 어, 자동차 쪽, 뭐 전기차 쪽 여전히 좀 흐름 쉬어가면서 지금으로선 그렇게 좋은 흐름 나오지 않고 있습니다. 미국장에서 어제에 이어서 오늘도 또, 어, 큰 폭으로 하락하고 있다라는 거. 정말 녹록지 않은 시장입니다, 여러분들. 음, 오늘 우리 한국장 어제 좀 반등이 나왔기 때문에 또 우르르르, 어, 기쁜 마음으로 들어가시는 분들 분명 있지 않았을까 싶어요, 어제장에. 음, 근데 저는 여전히 그냥 관망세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지금은 절대 현금 여기다 투입해서 살 때가 아니라 물려있던 거 올라올 때마다 좀 수급, 아, 그 수익 챙겨가지고 우리는 차라리 지수가 좀 더 올라오면, 어, 정말 최악의 경우 이제 인버스까지 고려하면서 지수 하방을 좀 많이 열어두고 봐야 되지 않을까, 어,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제발 지금 하루 좋고 하루 안 좋고 이런 거에 지금 연연할 때가 아니니, 어, 현금 잘, 그 예수금 잘 챙겨 놓으시고, 주식 뭐 이미 물려있는 건 어쩌겠습니까? 그거는 이제 좀 장기적인 시각으로 기업 공부하시면서 좀 여유 있게 끌고 가시기를 바라고, 절대 신용미수, 어, 지금은 쓰지 않으시기를, 음, 추천드릴게요. 어, 권장드릴게요. 정말 위험한 때입니다, 여러분들. 그러니까 지금은, 어, 좀 무서워해야 될 것 같아요. 이게 이러다가 상승이 세게 나온다 하더라도 음, 지금은 절대 비중을 많이 실어선 안 됩니다. 아셨죠? 우리 조금 더 편안하게 비중 실어도 되는 그런 지수가 왔을 때 투자합시다. 음, 지금은 좀, 어, 흐름을 계속 관망하면서, 그러니까 지켜보면서 넣어야 할 때, 그때를 좀 기다려 봅시다. 아셨죠? 음, 오늘 장도 또 우리 미국장 영향으로 인해서 좀 하락 출발할 가능성이 높은데요. 하락 출발하고 또 이렇게 어제처럼 수급이 들어와 줄지 아닐지는 사실 열어봐야 할 것 같습니다. 외국인 기관의 수급이 너무 연속성이 없기 때문에, 음, 오늘도 좀 지켜보면서 우리 이따 한 시 라이브 방송에서 만나서 이야기 나누도록 해요. 자, 그럼 오늘 주식누나 미국 증시 마감 브리핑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영상 재미있게 봐주신 분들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 댓글도 많이 많이 부탁드립니다. 이상 주식 알려주는 여자 주식누나였습니다. 또 만나요.